삐약이, 응? 삐약이 밥 먹었어? 응. 삐약이 밥 먹었어? 응? 엄마는 저기 있네. 일량이 잠깐 마실 나갔다 올래? 어? 비 오기 전에 동네 한 바퀴 돌다 와. 어? 비 오기 전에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엄마랑 놀아. 어? 일량아, 비 오기 전에 동네 한 바퀴 돌다 와. 어? 한 바퀴 돌다 와. 응, 밥 먹었잖아. 응? 좀 이따 또 비 올 건데. 응? 하루 종일 잠만 자야 될 건데, 답답할 건데. 응? 이 삐약이. <laughs> 에이그, 우레기. 아이고, 우레기. 응, 우레기 이쁘다. 아이고, 이쁘다, 우레기. 삐약아, 이 삐약이. 응, 임식기. <laughs> 한번 동네 한 바퀴 돌다 와. 응?